이게 이제 모의고사, 뭐 수능, 그리고 시험 볼 때 내신에서 막 킬러 문제 이런 걸로 나오는 게 그런 것들이야. 여기님 개념이 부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개념이 있어서 선생님이 잠깐 간략하게 어떤 개념을 알아야 되는지 이것도 얘기, 1학년들한테 했구나. 이 그래프 몇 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절대값이 탁 써져 있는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 방법. 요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두 단계. 1단계 y는 fx를 그린다. 그렇지. 물론 fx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겠지. 그 다음 2단계 x축 아랫부분을 위로 꺾어 올린다. 꺾어 올린다. 이렇게 두 단계로 그리거든. 예를 하나 들어보면 만약에 y는 절대값 x 플러스 1 이렇게 생긴 걸 그리고 싶어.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게 fx야. 그럼 1단계 y는 x 더하기 1을 그린다. 그럼 y는 x 더하기 1을 그릴 때에는 1차함수 y절편 1, x절편 마이너스 1 구해서 이렇게 이어주죠. 이렇게 그린 다음에 2단계 x축 아래에 있는 요 그래프를 x축 위로 이렇게 푹 꺾어서 올리면 완성. 이게 절대값 그래프 그림 방법. 하나 더 보여줄게요. y는 루트 뭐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린다. 2차함수가 있을 때에도 절대값 없는 요 2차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요. 이제 이게 1학년이 아니라 2학년, 고2, 고3 올라갈 때 이제 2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고2, 고3은 꼭지점을 구하지 않고 x절편이 되게 중요해. x절편이. 그래서 y에다 0을 넣어서, 그러니까 y에다 0을 넣는다는 얘기는 인수분해를 먼저 해요. x절편이 중요하기 때문에 고2, 고3은. 그럼 아래로 볼록 x축하고 2하고 마이너스 1에서 만나 이렇게 그려놔요. 그런 다음에 절대값이 있으니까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위로 꺾어 올린다. 그럼 완성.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 이게 절대값 fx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야. 두 단계로 그리면 돼. 이 개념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문제 풀어볼 거야. 자, 그래서 요 문제는 그냥 적지 않고, 왜냐면 얘를 그냥 적어서 풀기에는 요거 되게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절대값 fx가 꺾어 올려야 되니까 요 그래프를 다 그릴 거예요, 지금. 그래서 선생님하고 그려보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고2, 고3은 이차함수가 인수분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 x절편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 이차함수는 100%는 무조건 그게 아니고요. 이 이차함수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꼭지점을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거 갈라놔야 되겠죠? 이렇게 x축 한번 같이 꼼꼼하게 그려봐요. y축을 약간 이쪽으로 쏠리게 할게요. y축.
Y축. 준비. 이 선이 x는 0이잖아. X가 0보다 작을 때, 그러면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다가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라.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라. 요 마이너스 x를 그려라. Y는 마이너스 x는 원점을 지나고 이렇게 45도인 직선인데 여기에만 그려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멈춰줘야지. 이렇게. 그렇죠. Y는 마이너스 x를 여기다만 그렸다. 그 다음에 0부터 4까지, 여기 4까지 한번 봅시다. 여기 4를 이렇게 그어놓은 4까지, 여긴 0이었고. 자, 2차 함수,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럼 완전 제곱식 한번 해볼게요. 꼭지점이 몇인가? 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를 완전 제곱식 해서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인지 한번 구해볼게요. 완전 제곱식 하기 반의 제곱 한번 직접 구해봐요. 자기 나름대로 방법으로. 선생님은 암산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자, 했어. 꼭지점이 2, 마이너스 2구나 하고 구했어요. 꼭지점이 여기 가운데가 2죠. 2, 마이너스 2. 딱 찍어 놓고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야 되잖아. 근데 아래로 볼록하게 막 그릴 수는 없지. 그래서 여기가 꼭지점이는 알았는데 0일 때랑 4일 때가 얼마인지 정도는 구해 놓을 거예요. 그러면 요 2차 함수는 x에다 0 대입하면 2 나오죠. 0,2. 0 대입하면 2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2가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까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돼요. 그럼 얘가 2지? 2, 마이너스 2. 그럼 지금 경험이 많아서 이건 2차 함수는 어차피 좌우 대칭이잖아. 그럼 4를 대입했을 때도 2 나올 거야. 그럼 4를 대입했을 때도 2가 나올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선생님 여기다 빵꾸 뚫어 놓을게요. 왜 빵꾸 뚫어 놓을 거냐면 4는 이 참수에 대입하지 않고 여기 갖다를 보면 여기다 대입하니까. 그리고 여기도 여기 빵꾸 뚫어 놓을게요. 0은 여기다 대입하지 않고 요 2참수에 대입하니까 여기를 시커멓게 할 거예요. 여기를 시커멓게. 0은 2참수에 대입하니까요. 그죠? 그리고 4보다 큰 쪽에서는 상수함수 마이너스 2. 요 상수함수죠. 마이너스 2만, 마이너스 2만 상수함수 계속 있어요. 자, 그래프. 이야, 이런 것도 이제 그릴 수 있다고. 4일 때는 마이너스 2 함수값 따라서 쭉 가야 되니까. 이게 그려졌지. 됐죠?
이게 fx의 그래프인데 x가 a로 가까워질 때 이 함수 fx의 극한값은 없지만 이 같은 지점에 대해서 절대값 위로 꺾어 올렸을 때는 극한값이 존재하게 되는 그 지점이 어딘지 찾아내는 거예요. 꺾어 올렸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잘 그려놨으니까 꺾어 올린 그래프를 선생님이 다른 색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잘 한번 자기가 공부할 때 표시가 가게 잘 그려봐요. 절대값 fx의 그래프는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x축 아래에 있는 요 두 개를 위로 꺾어서 올려줘야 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꺾어 올라가고 여기가 딱 여기랑 맞죠? 2, 마이너스 2가 퓨 올라갔으니까 2, 2 여기 딱 붙겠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얘는 꺾어 올릴 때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x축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 얘가 이렇게 올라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가 마이너스 2였으니까 이렇게 2로 올라가요. 그럼 지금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헷갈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정답은 4야. 왜 4냐면 x가 4로 가까이 갈 때 꺾어 올리기 전에 4로 가까이 갈 때 fx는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달랐었어. 그치? 좌극한, 우극한이 달랐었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limit 개념을 얘기하면 x가 4에 가까워질 때 좌극한 fx 꺾어 올리기 전에 함수는 4에 가까워질 때 좌극한은 2고 limit x가 4에 가까워질 때 우극한 fx는 4에 가까워지는 우극한은 마이너스 2여서 꺾어 올리기 전에 함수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4에서 극한값이 없었어요. 존재하지 않았는데 꺾어 올린 그래프를 잘 보면 꺾어 올린 그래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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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단 말이에요. 꺾어 올라간 그래프를 봤더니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똑같지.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하게 되지. 절대값 fx는. 그 전에는 아니었는데. 그 전에는 아니었는데 꺾어 올렸을 때 존재하게 되는 그 포인트를 찾아라 그랬으니까 정답이 4인 거야. 그림 잘 그려줘야 풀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이제 자주 등장하니까 오늘 숙제에도 여러 번 나올 거예요. 절대값 fx는 요거 나왔다 그러면 그래프 그려놓으시고 위로 꺾어 올려서 그래프를 금방 그려서 그 다음에 여기에 1차 함수, 상수함수, 2차 함수가 등장한 거는 복잡하겠구나 생각이 나도 여러분들이 시간만 있으면 충분히 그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안 풀 땐 그려야 돼. 어려운 문제는 그려야 돼.
학교에서 시험 볼 때도 20번, 23번 사이에 있는 이런 문제다 그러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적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면 더 좋아요. 서술형에도 그려라 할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그리고 빵꾸, 점 이거 정확하게 찍어주고 이거 꺾어 올리는 건 지금 공부한 거니까 좀 어렵지만 어느 정도 느낌만 잡으면 돼. 자, 이제 그래프 식이 아니라 오늘 이제 주제는 그래프를 문제에서 계속 이렇게 줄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래프를 이렇게 줄 거야. 얘가 이 그래프에서 문제 해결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식은 없고. 그래서 먼저 요런 유형을 다룰 때 함수값 FA는 시꺼먼 점, 점이 없이 빵꾸가 나 있어도 극한값은 전혀 상관이 없다. 이제 우리가 공부했고, 극한값과 함수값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여기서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 이 그림은 제목이 FA, 여러분들 거기 blank 되어 있는 거 FA는 존재하지 않아요. 빵꾸나 있으니까 A일 때 시꺼먼 점은 없으니까 이때는 FA 함수값이 없어요. 하지만 극한값 X가 아유 이거 오타, 이거 A, A 이거 A, A 밑에 무한대 아니라 A 오타. X가 A에 가까워지는 극한값은 알파 이렇게 존재하죠? A에 가까워질 때 극한값은 알파. 함수값은 없어도 이런 그래프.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보시면 여기 시꺼멓게 칠해져 있으니까 A, 알파라는 점이 있어서 FA는 알파라고 할 수 있고, 극한값도 A에, 요것도 A예요. limit 무한대 아닙니다. A에 가까워지는 극한값도 요것도 알파인 경우예요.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은 경우고, 요 그래프는. 자, 요 그래프는 함수값은 여기 지금 시꺼멓게 이렇게 돼 있죠. 이 얘기는 A, 베타를 갖고 있는 거니까 이때 함수값은 베타고 이때 극한값은 알파인 거예요. 요거 또 A에 가까워지는 거죠. 오타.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을 헷갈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함수값은 극한값에 영향을 안 준다. 그래서 이거는 자, 이제 극한 조사하는 거 그래프 보고 연습해 볼게요. 이제 잘할 거야. 지금 다 보면 숙제한 거 보면 알 수 있어. limit x가 0인데 가까워지는데 이 점 보는 거 아니죠? 이거 함수값이니까 x가 0에 가까워지는 우극한이래요. 오른쪽에서 가까워져 이쪽 0으로 이렇게 가까워져야지. 그리고 이렇게 점들 x좌표가 우리가 0에 가까워져야 돼. 그럼 y축 계속 보는 거야? 얘는 1. 이거 잘 헷갈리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만약 헷갈리면 선생님하고 꼭 연습을 꼭 해야 되니까 얘기를 꼭 해줘야 돼. 아니면 숙제를 통해서라도 나한테 어필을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선생님 안 미루지 않고 다 보강하고 있거든. 1학년들도. 여러분들 숙제가 많이 지금 보강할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불러내질 않는데 안 미루고 다 할 거예요. 2학기 때는 등급 무조건 올려야 되니까 열심히 해보자고. 0으로 가는 좌극한이야? 이거 필요 없어. 0으로 가는 좌극한이야? 이렇게 왼쪽에서 0으로 0인 점은 가까워오는 거야. 얘도 1.
그치? 그래서 3번 0일 때 극한값이 얼마야 물어봤으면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똑같이 1로 같으니까 이건 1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번 x가 1에 가까워지는데 우극한이야. 여기가 x가 1인 지점이죠? 1에 가까워지는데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면 y축 보시면 여기 1. Y값은 1에 가까워져요. 5번 x가 1에 가까워지는 좌극한이면 그래프 따라서 왼쪽에서 1 쪽으로 가까이 와야 돼요. 그러면 y축 봐야 되죠? 0에 가까워지고. 0에 가까워지고. 그러면 1에서의 극한값은요? 이건 존재하지 않는다라 그래야죠. 그죠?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다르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봅시다. 그리고 질문 생기면 손 들고 얘기하세요. 괴로워하지 말고. 자, 여기 그래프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시작. 교재 보고 해보세요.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는 우극한도 구하시고 마이너스 1로 가는 좌극한도 각각 구해보세요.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지. 우극한. 마이너스 1 쪽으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지면 0에 가까워지네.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 좌극한, 마이너스 1 쪽으로 왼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지면 1에 가까워지네. 1. 자, 2번. 이번에는 1에 가까워지는 우극한 좌극한. X가 1에 가까워지는 우극한, 그래프 따라가야 돼. 그래프 따라서 와야 돼. 쭉 1에 가까워지네. X가 1에 가까워지는 좌극한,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 그래프 따라가야 돼. 그러면 2에 가까워지네. 기본적으로 연습해야 돼. 자, 그럼 3번. 이 F0은 함수값 0, 얼마입니까? 요게 중요한 거. 이게 함수값. F0을 물어봤으면 0일 때 요 점을 찾아야 돼요. F0은 1. 이거 0,1. 다시 말하면 0 집어넣으면 1 나온다. F0은 1. 점을 찾아야 되고, 0으로 가까워지는 좌극한, 그러면 0으로 가까워지는 좌극한 그래프 따라서 0 쪽으로 딱 왼쪽에서 가까이 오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니까 정답은 0. 1 빼기 마이너스 1은 0. 괜찮았어? 근데 이거 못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 반반이야. 반반이니까 지금 숙제한 거 보고 선생님 판단하고 숙제하는 거니까. 그 다음, 이것도 쉬운 문제 아니에요. 개념 하나 또 정리하고 할게요. 함수의 극한이기 때문에 함수의 성질에 대한 이런 지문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 지문. 이것도 소개한 적 있는데 다시 한번 소개할 테니까 공터가 많으니까 다시 정리해놔도 괜찮고, 선생님이 이거 소개할 때 그랬어. 앞으로 너네 고2, 고3 때까지 수학할 때마다 나올 때마다 내가 설명해 줄 거라 얘기했어. 한 번 갖고는 안 외워지니까. 자, 이게 첫 번째, 이걸 뭐라 그러냐면 짝함수라고 부르는 함수가 있어요. 짝함수. 짝함수. 그러니까 이게 수학책 보면은 참고서 같은 거 보면 교과서는 없는데 참고서 보면 이렇게 써져 있을게요. 우리는 참고서 잘 안 보지? 선생님이 교재 다 만들어 놓으니까 우함수라고 부르는데 이걸 짝함수라고 보통 해. 우리말로 짝함수. 선생님은 우함수라는 표현 별로 안 좋아하고 짝함수라고 하는데 이 짝함수가 뭐냐면 그 y축 대칭 함수를 짝함수라고 그래요. 그래프가 y축 대칭. 여러분들이 삼각함수에서 봤던 코사인 그래프가 짝함수예요. 코사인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짝함수 그래프 하나, 예를 들어서 하나 그려볼게요. 그래프가 이해하는 게 중요해. 받아쓰는 것보다. 이렇게 y축에 대해서 이렇게 마주보는 이런 그래프도, 이렇게 생긴 그래프들을 짝함수라고, y축 대칭이라고 불러. 그러면 이 짝함수를 한글로 이런 식으로 절대 문제 안 쓰거든? 이 짝함수를 이렇게 써줘요. 이게 짝함수란 뜻이야. 왜 그런가 여기서 이해하는 거야. 저 표현이 왜 짝함수란 뜻이냐? 여기서 이해하는 거야. 우리 이거 문자 있지, x. 문자. 문자는 변수라 그래갖고 변하는 수, 누구도 될 수 있어요, 저 값은. 그래서 x를 양수라고 쳐도 되고 음수라고 쳐도 되지만 여기 x라고 딱 이렇게 쳐봐봐, 이렇게. 여기 x 있다고 쳐봐봐. 그러면 x를 대입해서 나오는 여기 y 값을 fx라고 부른다고. X 집어넣으면 fx 나오네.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여기가 x니까 여기 있겠죠? 그러면 얘가 y축 대칭이면 마이너스 x를 대입해도 똑같이 fx가 나와야 돼요. 이해가 가요? 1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나 마이너스 1 대입해서 나온 값이나 같아야 되고, 뭐 2를 대입해서 나온 값이나 마이너스 2 대입해서 나온 값이나 같아야 돼요. y축 대칭이니까. 이게 그 표현인 거야. X 대입하든 마이너스 x 대입하든 똑같은 값이 나와야 항상. 그래서 얘는 짝함수 y축 대칭이다 이 얘기다. 그래프가 y축 대칭이다는 얘기야. 그러면 선생님이 왜 짝함수라고 부르냐? 다항함수에서 짝수차들로만 돼 있으면 다 y축 대칭이에요, 그래프가. 이 미분에서 유용하게 쓸 거예요, 이거를. 짝함수 그러면. 그러니까 다항함수에서 야, 요 그림도 기억날 거예요. 짝함수. 뭐 이거라든지 짝함수, 얘도 y축 대칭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1 대입 하나, 마이너스 1 대입 하나 똑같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모여 있어도 짝함수예요. 1 대입해서 계산하나 마이너스 1 대입해서 다 같이 계산하나 똑같잖아요, 결국에. 다 그래프가 y축 대칭으로 그려져요. 어떻게 그리는지 아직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코사인 x도 짝함수예요. 그래서 코사인 x도 우리가 마이너스 x 대입하면 그냥 무시해요 하고 공부했던 거라고. 이게 짝함수. 그러면 짝함수하고 견줄 만한 애가 라이벌이 있어야 되겠지? 이게 홀함수.
홀함수. 아, 이것만 알면 되겠다. 아니야. 이게 뭐 이거 나올지 저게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다 알고 있어야 돼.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홀함수가 뭐냐면, 이게 홀함수는 참고서 보면 기함수라고 돼 있는데, 이 기함수란 말은 한자어니까 좋은 표현은 아니고 홀함수. 그러면 이제 눈치 깐다? 짝수차로 돼 있는 건 여기 만약에 여기 숫자 2가 붙어 있어서 상관없어요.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서 상관없고 차수만 보면 되거든. 이거는 짝함수야. 그러면 홀수차로 돼 있는 다항함수들은 다 홀함수. 홀함수는 원점 대칭. 삼각함수 최근에 공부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인하고 탄젠트가 다 홀함수예요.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의 샘플로 하나 예를 내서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요. 원점 대칭. 탄젠트 비슷한 거 한번 그려볼게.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애들이 원점 대칭이에요. 원점 대칭. 그 원점 대칭이 좀 느낌이 좀 없어요. 생각해보면 원점 대칭을 만약에, 야, 이쪽 봐봐. 너네가 여기서 해야 되는 일이 이런 거야. 문제에서 여기만 그려줘. 그리고 원점 대칭이라는 거야. 우리가 알아서 이쪽을 채워서 그려야 돼. 얘를 보고. 그럼 원점 대칭은 의미가 점들을 각각 여기 이게 선생님이 더 이제 더 구겨볼게. 이게 그리려면 좀 과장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점을 원점의 대칭식에서 일로 보내고, 얘도 원점의 대칭식에서 일로 보내고, 모든 점을 원점을 대칭해서 다 보내는 거야. 그래야 원점 대칭이 그려지거든. 근데 이게 그리기 힘들어. 아우, 점 하나씩 한다. 전 선생님 상상 못 하겠어요. 그러면 이게 최후의 방법이 원점 대칭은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딱 잡아. 여기를 딱 잡고, 여기 있죠, 이 곡선. 이걸 잡고 180도 이렇게 휙 회전시키면 돼요. 얘를 180도 휙 회전시키면 원점 대칭의 함수가 만들어져요. 만약에 원점 대칭은 반드시 원점 지나야 되고, 만약에 여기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 꽉 잡고 이걸 이렇게 돌려, 상상하면서. 그러면 이렇게 원점 대칭. 꾹 이렇게 구부리면 돼요. 180도 구부리면 돼. 이게 원점 대칭. 그래서 원점 대칭이 왜 어떤 표현을 쓰는지 한번 여기 여러분들에게 따라서 여기까지 그려놨으니까, 원점 대칭인 경우에는 x를 대입하면 fx가 나온다. 그죠? 근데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요, 뭐가 나오냐면 f-x가 나오겠죠, 당연히. 이때는 x를 대입하나 마이너스 x를 대입하나 똑같았는데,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값은 x를 대입한 값하고 둘이 부호만 달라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서 x를 대입한 값하고 둘이 부호만 달라요. 이렇게 써져 있으면 이건 원점 대칭이라는 뜻이에요. 얘를 대입한 거는 얘를 대입한 거랑 부호만 달라요. 원점 대칭. 그래서 사인 홀함수 y는 x도 원점 대칭이다 얘들아. 이렇게 원점 대칭이지. 홀수차 x세제곱. 사실 요 그래프가 x세제곱 그래프예요. 원점 대칭. 홀수차로 되어 있는 다항함수들은 다 원점 대칭이고요. 너희들이 배웠던 sin x 원점 대칭. 그 다음에 탄젠트 x 다 원점 대칭. 이게 다 홀함수들이야. 그래서 요걸 한 거야. 사인 할 때 sin 마이너스 x는 했을 때 우리 어떻게 했냐면 마이너스 x 대입한 거를 그냥 x 대입한 거에다가 마이너스가 밖으로 삐져나왔지. sin x 이거 밖으로 뺀다. 탄젠트 뺀다 했잖아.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그냥 한 거에 부호만 달라요. 이게 원점 대칭의 성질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요 표현이 나오면 원점 대칭. 이 표현이 여기서 나온 거 fx 마이너스 x는 이거 그냥 같아요. 그러면 y축 대칭. 알겠죠? 그래서 요 정도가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고, 심화편으로 가면 하나만 짤막하게 적어볼게. 모의고사 볼 때 그러니까 수능 준비하는 아이들은 어떤 것까지 준비를 하냐면 이게 짤막하게 공부하는 거고, fx가 지수함수도 배웠잖아. 그지? 지수함수. 여기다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함수가 y축 대칭인지 원점 대칭인지 선생님이 지금 맞춰볼게. 이런 것들까지 적용이 되거든. 지수함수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자, 문제에서 어떻게 써먹지 않지만 연습하는 거야. 이 함수는요, y축 대칭 아니면 원점 대칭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반드시. 그러면 어떻게 맞추느냐면, 문제에서 그냥 둘 중에 하나래. 맞춰보래. 그러면 여러분들은 봐봐. 이게 y축 대칭 표현이라 그랬고, 이게 원점 대칭 표현이라 그랬지? 이걸 만들어 보는 거야. f-x를 만들어 봐요. 무조건 만들어 봐요. f-x를 만들어 봤을 때 원래 모습하고 똑같으면 걔는 y축 대칭이에요. 근데 만들어 봤을 때 원래 모습에 부호만 달라졌으면 걔는 무조건 원점 대칭인 거야. 그래서 이걸 만들어 봐요. X에, 이게 뜻이 뭐야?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는 거지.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면 여기에다가 이거 대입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어때? 원래 함수랑 결론적으로 똑같지?
그러면 얘는 y축 대칭인 거야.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 함수는 y축 대칭이에요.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하나 더 볼까요? 선생님이 gx가 있어요. gx가 있는데 a의 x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생긴 함수래. 한번 그냥 즐겨봐. 이거 뭐, 야, 너네 무조건 배웠는데 왜 몰라? 이런 얘기 안 하니까 그냥 즐겨봐. 아, 이거 뭐 고등, 이제 미분 적분 배우니까 별걸 다 배우는구나. 재밌네. 이렇게 그냥 그 정도로. 그럼 얘도 원점 대칭이거나 y축 둘 중에 하나야. 그럼 맞춰보래. 그러면 여러분들 뭐 해야 되냐면, 그럼 마이너스 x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마이너스 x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봤다. 그럼 a의 마이너스 x제곱 빼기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어봤다. 그러면 a의 x제곱이 됐다. 이렇게 됐다. 얘랑 얘랑 안 똑같네. 그죠? 안 똑같지만요. 요거를 순서를 바꾸고요. 아이, 야, 그 너네 이제 수준인데, 선생님. 얘는 여기에다 마이너스 곱한 거랑 똑같아요. 마이너스 1 곱하면 이렇게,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하면 이렇게 되니까. 그럼 얘는 그래프가 원점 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한 교과서에 보면 요걸 이용한, 이제 나중에 적분 가서 얘기지만 요거를 이용한 문제들도 덜어 있다. 그리고 얘네들은 단골 손님이긴 해요. Y축 대칭. 자, 그래서 나온 김에 선생님 이제 나올 때마다 얘기해 준다 했으니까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나올 건데, y축 대칭이구나. 원점 대칭이구나. 이거 자기가 눈에 익혀야 돼. 눈에 익히고, 정말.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 단어 외운 거예요. Y축 대칭이구나. 자, 이제 익혔어요. 자, 그림 볼까요? 뿅! 자, 여기까지만 알려준 거야. 근데 여기를 읽으면서 무슨 생각했어? Y축 대칭이라고 그랬다고. 그지? 그럼 그것만 해석했어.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그림을 자기가 채워 넣어야 돼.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비워놨잖아. 이거 Y축 대칭이라 했는데 그럼 이쪽에다 채워놔야지. 그러면 이거 Y축이 탁! 이것도 연습이야. 처음부터 잘 되는 건 아니니까 어떻게 생긴지 자기 스스로 잘 한번 해봐. 요 점이 여기 있을 거고, 여기 1,0이 마이너스 1,0으로 갔을 거고, 요 선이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리고 1,1에 빵꾸 떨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1,1에 빵꾸 나 있을 거고, 2, 여기 마이너스 2, 여기 점이 하나 있겠네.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 게 여기서 빵꾸에 요렇게 돼 있겠구나 하고 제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Y축 대칭이라 했으니까. 원점 대칭이 더 어려워요. 그럼 원점 대칭이라 그랬으면 더 복잡하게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림을 만들어줘요.
자, 이제 그림을 y축 대칭으로 잘 만들었으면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보고 이 질문에 대답을 하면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 좌극한, 그럼 x가 마이너스 1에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 좌극한, 왼쪽에서 가까워야지. 좌극한은 1이구나. X가 2에 가까워지는 좌극한, 2에 가까워지는 좌극한은 2구나. X가 0에 가까워지는 좌극한은 2구나. 5.